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아웃도어의 이규철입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시죠? 제가 오늘 마스크를 쓰고 시작합니다. 어, 코로나십구 시대에 정말 마스크 쓰는 게 일상화 됐습니다. 산에서도 쓰고 일상생활에서 쓰고 뭐 밥 먹으러 가서도 써야 되고 너무 불편하죠. 어, 이런 마스크를 어떻게 어, 등산 아웃도어용으로 잘 쓸 수 있을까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마스크 벗겠습니다. 이제 어, 마스크 쓰는 거를 피할 수가 없죠. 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또 나 자신의 어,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마스크는 써야 됩니다. 어, 이미 어, 다양한 마스크를 저도 썼고 여러분들도 많이 썼을 거예요. 근데 어, 다양한 그 활동을 하면서 쓰는 마스크는 좀 다른 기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는 마스크가 어, 감염을 예방하는 그런 마스크는 물론 이제 그 구십사, 뭐 팔십사 이런 마스크를 쓰는 것이 일상화됐기 때문에 잘 아실 텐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마스크는 사실은 그 보건용 그런 마스크는 아닙니다. 이 마스크는, 어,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숨쉬기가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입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요. 어, 얼굴에 닿는 느낌이 불편하지 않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렇게 확장이 돼서, 어, 코에 닿, 코하고 입에 닿는 부분이 불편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부분을 보시면 다 자외선을 아주 효과적으로 다 차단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 있죠. 그리고 뒤에서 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마스크를 만드는 것이 나루 마스크입니다. 그 나루 마스크는 한국에서 마치 그 아이티 회사의 벤처, 정말 그 첨단 기술을 이용한, 어, 다양한 벤처 기업들이 생기고 또 해외에서도 많이 인정받는 그런 좋은 기업들이 나오듯이, 어, 저는 이 나루 마스크, 나루 마스크를 만드는 이 회사를 섬유 분야의 벤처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어, 독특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다양한 마스크와 버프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제품 보시면 지금, 어, 자외선 유브이 차단율이 구십이 퍼센트 됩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거는 이런 제품인데요. 이게 얼굴만 가리는 게 아니라 목과, 어, 전면부를, 얼굴 전면부를 다 가려줄 수 있는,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옆에 보시는 그 엔오유라는 거는 엔 제로 유죠. 이 부분은 이제 얼굴만 가릴 수 있는 마스크인데요. 자외선 차단 지수가 구십일 퍼센트로 좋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숨쉬기가 좋습니다. 숨쉬기 좋다는 것이 그만큼 통기성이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주 액티브한 그런 스포츠, 자전거, 산행, 그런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신뢰되지 않는 그런 거리를 유지하면서, 어, 마스크를 쓸 수 있는 그런 상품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상품들은, 어, 지금 자외선을 차단한다, 숨쉬기 좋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야외에서 가면 이제 벌레들이 되게 많이 이제 달라오잖아요. 붙고 그러는데 벌레들이, 어, 쉽게 달라붙지 않는 그런 그 벌레를, 어, 뭐 제거하는 건 아니고 약간 그 퇴치하는 그런 기능까지도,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능, 자외선 차단 기능과 숨쉬기 좋은 기능, 그 다음에 벌레 퇴치 기능, 이 기능을 갖춘 마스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여름에 야외 활동을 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어, 정보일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백신을 많은 분들이 맞으셨고 백신을 일 차, 이 차까지 접종하신 분들은, 어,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는, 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또한, 어, 보건복지부에서는 뭐 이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했을 때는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적어도 야외에서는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도 그렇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차원에서도 아무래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산행 중에도 마스크를 쓰는 것이 마치 에티켓처럼 돼 있는데요. 그런 에티켓을 잘 지키면서, 어, 내 건강을, 어, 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은 저는, 어, 단연 나루 마스크의 이 상품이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엔오가 아니라 엔 제로입니다. 엔 제로, 어, 그 다음에 엔 제로 유, 이 두 가지 상품은 굉장히 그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어, 불편하지만 꼭 있어야 되는, 그래서 좀 더 편리하고, 어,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마스크를 선택하는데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나루 마스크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